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일단은 아침에 이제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의 포트폴리오부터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포트폴리오에 보면은 제가 이거 아침에 나온 거거든요. 바로 아침에 나온 건데 캡처한 건데 날짜 차이는 분명히 있죠. 왜냐면 그 시간차가 있잖아요. 미국이란 나라하고 우리나라하고. 그래서 이걸 보여드리는데 비트코인 ETF가 아직 승인나지 않은 상태인데 지금 현재 이 친구들은 이제 포트폴리오에 지금 보면 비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 호라이젠, 라이트코인, 스텔라 루멘, XRP, 지캐시 이렇게 넣어놨어요. 그래서 이 코인들 중에 많이 떨어져 있는 것도 있고 그냥 그냥 제자리 지키는 것도 있고, 비트코인은 52% 정도, 지난 전고점 대비해서 52% 정도까지 지금 10,000달러 부근에서 지금 약간 약간 이렇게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저는 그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의 포트폴리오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면서 저도 여기 있는 거를 이제 매집을 했었냐면, 여기 나와 있는 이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의 이제 대표라는 사람이 있죠. 그래서 베리 실버트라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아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월스트리트에서 이제 트레이더로 트레이딩을 이제 뭐 활동하려고 이제 준비를 했던 게, 그게 제가 아는 걸로는 15살인가 16살 때부터 관심이 되게 많았고 그때서부터 실전 투자를 했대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사람들보다 촉이나 감이 되게 빠른 사람이죠. 자산시장에 관해서 이제 비트코인에 관해서도 먼저 선점해서 투자를 했기 때문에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되게 많은 돈을 투자해서 그 펀딩이 있기 때문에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도 설립을 했을 거고, 그리고 비트코인 ETF가 승인이 난다면 결국에는 비트코인, 지금 보면 비트코인 캐시라든가 이더리움이라든가 이더리움 클래식이라든가 뭐 호라이젠, 라이트코인, 뭐 스텔라 루멘이 됐든 XRP가 됐든 뭐 여러 가지 것들도 저는 순차적으로 어떤 뭐 파생 상품을 만들어내든 아니면 뭐 상위 시총 몇 개, 5개 이내에 되는 코인들 있죠. 뭐 라이트코인부터 해가지고 리플이나 이더리움, 뭐 이런 비트코인 캐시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은 ETF까지 저는 순차적으로 승인 날 거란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면 그거를 뭘 믿고 장담하냐라고 말씀하실 분이 있겠지만, 전 세계에 100% 장담해가지고 100% 예측해가지고 100% 승률 나는 그런 게임은 없어요. 특히나 이 암호자산은 누가 지금 현 상황에서 이렇게 지지부진하고 언제 폭락할지도 모르는데 누가 여기다 대고 긍정적으로 말해가지고 여기다 베팅할 사람이 누가 있어. 근데 다만 다 마지막에 결정은 다 개개인이 한다는 거죠. 제가 이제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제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나쁘지 않을 거라고 판단하고 그래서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의 포트폴리오도 추종을 하는 거고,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코인들의 포트폴리오 하나의 개별적인 종목들에 가지고 있는 코인 수도 적다면 적고 많다면 많고 그래요. 어쨌건 그거에 관해서 이제 한번 짚고 넘어가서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 그래서 어쨌든 대중들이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느꼈을 때 많이 올라가면 사람들이 그때 달려드는데, 제가 이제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미 옆에 있는 순위가 뒷집에 있는 코인을 모르던 사람들, 코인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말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나중에 들어올 시점이면 이미 그땐 늦었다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에 결론은 개개인이 내는 거다. 결론 지어서 이제 말씀드리고, 뭐 한국에 관해서 이제 안 좋게 말씀하시는 분들, 한국을 되게 깔아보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한국이란 나라가 되게 나쁘지 않다, 혁신적인 나라가 될 거다, 앞으로 되게 괜찮을 거다라고 말씀드리는데, 하다못해 이제 블룸버그에서 2019년도에 혁신적인 인덱스 지표에 관해서 이제 발표를 했는데, 한국이란 나라가 여기 보시면 아마 나오겠지만 2018년도 1위였고 2019년도에도 랭킹 1위였어요. 지금 보시면은. 그래서 독일이란 나라는 87.30%로 한국보다 오히려 뒤처져 있어. 핀란드, 그리고 스위츠랜드, 이스라엘, 싱가포르, 스웨덴, 하다못해 미국도 지금 현재는 8위권이에요. 그래서 미국, 뭐 한국이 그렇다고 여기서 뭐 GDP, GNP가 높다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뭐 IT적인 어떤 그런 방면에서 아니면 여러 가지 방면에서 혁신적이다 이런 거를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은 야, 너무 한국이란 나라를 너무 극단적으로 너무 이렇게 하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실 분이 있겠지만, 사람들이 이제 어떤 게 있냐면 인터넷에 몇 가지 유튜버만 보고 몇 가지 기사만 보고 몇 가지 헤드라인만 보고 전체를 다 판가름하는 경향이 되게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도라는 나라를 안 가보고 인도라는 나라의 잠재성을 모르고 왜 많은 사업가들이 왜 인도라는 나라에 가나, 왜 영국에서 그리고 유럽에서 왜 프랑스나 이런 데 있는 벨기에 이런 데 있는 어떤 사업가들이 왜 남아프리카 공화국 케이프타운에 왜 몰려가나, 이런 거에 관해서는 사람들은 직접 거기 가서 활동을 안 해보고 그런 사업가들을 만나서 얘기를 안 해보면 그거는 그냥 모른다는 거죠. 그냥 그리고 유튜버에 나와 있는 거, 그냥 기사에 나와 있는 게 그냥 그 사람들한테는 100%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있는 많은 매스컴이나 이런 걸 믿으면 안 된다. 100%. 저도 이제 뉴스를 보고 말씀드리는데 사실적인 것과 사실적이지 않은 것, 그리고 유추할 때도 여러 가지 것들을 이제 견해를 접목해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죠. 어쨌건 중요한 거는 한국이란 나라가 지금 나쁘지 않다. 전 세계 사람이 봤을 때도 하다못해 이제 블룸버그에서 이런 결론 내렸기 때문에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바이낸스는 지금 보면 multiple USDT trading pair를 지금 확산해서 늘리고 있는 현재 와중인데, 자, 여기 보시면은 바이낸스가 USDT에 덴트라는 코인을 넣고 USDT에 MFT, 그리고 USDT에 더 키라는 코인을 집어넣었어요. 그리고 스톰이라는 코인, 그리고 보면 독, DOCK, 독이라는 코인, 그리고 완체인이라고 아마 요즘에 시세 상승이 되게 있고 괜찮은 코인인데 이것도 마찬가지고 펀이라고 있어요. 펀.
번, 그리고 CVC, 요즘에 갑자기 이제 급등을 했었죠. 그리고 골렘도 이제 움직이고 있는데, 자, 여기 나와 있는 코인들이 보면은 제가 좋다 나쁘다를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야. 바이낸스에서 USDT pair에서 이렇게 이런 거를 계속해서 확장해서 페어량을 늘려나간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앞으로 유동성 공급을 주입하겠다는 얘기예요. USDT를 통해서. 지금 현재의 장세가 썩 좋지 않은 건 사실이야. 근데 제가 말씀드리지만 바이낸스가 미국 진출한다. 그리고 그거를 한 달에서 두 달 이내에 개시하겠다. 이런 얘기를 창펑자오를 통해서 오피셜하게 이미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머지 않은 시점 내에, 빠르면은 한 달 이내, 늦어도 두 달 이내 분명히 알트코인들도 분명히 장세 변화가 있을 거라고 하는 거, 그리고 그거에 관해서 생각은 변함이 없고, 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신문 기사의 헤드라인, 논설 주간이 뭐라고 기자들한테 시켜가지고 마지막 마침표 하나 찍은 거에 관해서 주목하고 그거에 관해서만 막 이렇게 100% 의견 수렴하지 말자. 그래서 만약에 칼럼이 있고 무슨 이슈에 관해서 무슨 뭐 어떤 사실적인 근거가 있을 때 그거에 관해서만 그냥 뭐 예를 들어서 한쪽으로 치우치는 경향에 있게 우리가 해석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러지는 말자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매스미디어는 장악돼 있고, 결국에는 유튜버들도 유튜버나 뭐 아니면 뭐 매스미디어, 뭐 신문이나 뭐 주간 잡지 아니면 텔레비전, TV 같은데 그런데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결국에는 대중을 선도하고 호도하고 암호화폐에 관해서 부정적으로 의견을 얘기할 때는 분명히 뭔가 있다라는 거죠. 저는 그래서 그런 구간이 오히려 매집 기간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자, 이건 스텔라 루멘에 관해서 이제 뭐 기사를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이제 어저껜가 그저껜가 이제 뭐 톡방이나 텔레그램방이나 아니면 뭐 여타 다른 분 유튜브 하는데 이런데 보면은 스텔라 루멘 뭐 죽었다, 이거 scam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이제 그걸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스텔라가 가격이 많이 떨어졌으니까 이거는 scam이야. 이거는 망할 놈의 코인이야. 그러니까 되게 단순한 거죠. 예. 그러니까 단순하게 생각해서 투자를 했는데 자기의 단순함에 오류가 생기고 투자해서 수익을 못 거두니까 이거는 scam으로 전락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좋은 코인인지 나쁜 코인인지 개발자가 무슨 일을 하는지 그것도 몰라. 그냥 옆집에 누가 샀대? 누가 뭐라고 했대? 그러니까 그냥 사. 조사도 안 해봐. 단 3시간만 조사를 해봐도 그 코인에 관해서 분명히 뭔가 나오거든요. 하루에 내가 투자한 코인에 관해서 뭔가 조사를 예를 들어서 하루에 1시간씩이라도 해보면 뭔가 내가 확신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요? 확신 없는 상태에서 결국엔 스텔라 루멘이 쭉쭉 떨어져. 그래서 80원 언저리에서 왔다 갔다 하면 결국에는 많은 사람들은 아마 손절을 하고 욕을 하고 떠나겠죠. 그리고 나서 코인은 오르겠죠. 지금의 현 상황이 사람들을 지치게 하고 떨어져 나가게 하는 어떤 그런 게 아닐까. 그래서 인간 지표들을 확인해서 보세요. 인간 지표들이 뭐라고 하나, 뭐라고 활동하나. 근데 그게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시그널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특정 코인에 관해서 뭐라고 욕을 하는 사람이 많고 이렇게 만약에 나오면 그게 아마 좀 약간 시간이 어느 정도 흐르면 분명히 반등 장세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자, 이거는 바이낸스예요. 바이낸스에 보면은 이번 달 안에 이제 lending 서비스를 암호자산에 관해서 이제 lending 서비스를 할 거다. 그래서 이자 서비스, 이자를 지급해 주는 거에 관해서 이제 서비스를 할 거다 이런 게 나왔는데 28일부터 이 서비스가 이제 실시가 될 거고, 보면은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코인이 뭐냐면 바이낸스니까 BNB가 대표적이고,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왜 생뚱맞게 이더리움 클래식이 여기 들어가 있냐 라고 말씀하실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야. 이더리움 클래식 나쁘지 않아요. 내가 이더리움을 투자하기에 좀 부담스럽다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너무 많이 올라가 있어서 그렇긴 한데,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나쁘지 않게 생각을 하는 코인이에요. 제가 이제 저도 좀 많이 사놨고, 그리고 USDT도 지금 보면은 이거 세 가지 코인을 지금 그렇게 할 거다. 그래서 보면은 lending 서비스가 뭐냐면 1년을 기준으로 해서 지금 보면 1년을 기준으로 해서 BNB 같은 경우는 이자를 15%를 줄 거다. 그래서 USDT는 10%를 지급해 줄 거고 이더리움 클래식은 7%를 줄 거다. 근데 왜 하필 지금 이 세 가지냐? BNB는 당연히 바이낸스에서 하는 거니까 맞는 거고 본인들이 밀어내겠죠. 밀고 있겠죠. 그리고 USDT는 당연히 이제 스테이블 코인의 제왕이니까 그거에 관해서 이제 유동성을 주입하고 alt를 키우든 뭐 비트코인을 키우든 그래야 하기 때문에 lending 서비스를 해서 이 코인을 잡아놓거나 거기서 다시 레버리지, 그러니까 마진 서비스를 하려면 lending이 필요해. 그래서 lending을 하는 거고, 이더리움 클래식도 마찬가지로 lending을 한다는 얘기는 마진 거래를 준비한다는 얘기고, 마진이 들어간다는 얘기는 머지않은 시간 내에 이더리움도 뭔가 시세적인 변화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우리가 어느 정도는 예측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지금 단기간에 걸쳐서 시세 확장이 좀 많이 됐기 때문에 추천드리는 건 아니고 주목해 볼 만한 코인이다 라고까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예전에 매수 시점은 이미 지났다고 생각을 해요. 그냥 지켜보시라 구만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 자, 이거는 이더리움이거든요. 이더리움 네트워크 개발자들한테 2.46 밀리언만큼 지금 보상비를 지급할 거다. 이 얘기는 뭐냐면 이더리움 나 죽지 않았다. 이더리움 지금 개발 진척도는 계속해서 확장을 하고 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시세가 계속 지리하게 하락하거나 횡보하거나 막 이렇게 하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되게 썩 좋지 않게 보는 사람이 되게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거에 관해서 조사도 안 해보고 단순하게 이제 접근해서 시세가 떨어지니까 욕을 하고 막 이렇게 그러실 분들이 많겠지만, 이더리움의 진짜 진정한 어떤 그런 게 나오는 거는 올해 연말도 아니고 내년부터다. 그러니까 네오가 됐든 이오스가 됐든 그런 플랫폼 코인들이 준비해서 본인들의 어떤 그런 거를 이제 발표하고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 전환점이 되는 게 1분기거든요. 근데 여기 딱 나와 있다시피 맨 밑에 네모진 상자에 나와 있죠. 여기 보면은 이더리움 네트워크 transaction에 관해서 2.0으로 업그레이드하는 시점이 1월 3일이다. 2020년. 그러니까 지금서부터 사실 얼마 남지도 않았어. 여기서 만약에 1월 3일에서 delay 해봐야 얼마나 delay 하겠어요. 1월 3일 날 실제로 될 수도 있고, 그리고 거기다가 덧붙여서 PoS라는 개념을 만약에 100% 전면적으로 도입해서 이자 지급을 해준다. 그거에 관해서 이자 지급을 해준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이더리움을 사서 모으려고 하겠죠. 이자를 꾸준히 주니까. 그래서 그렇게 되다 보면 시세적인 관점에 나쁘지 않을 거고, 더욱이나 한 번 더 이제 강조해서 말씀드리면 이더리움이 이런 식으로 만약에 PoW로 해가지고 많은 코인들이 이제 지갑에 잡혀 있으면 이자 돈을 받으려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결국에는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동시에 같이 이제 쓰고 있는, 보면은 이더리움 클래식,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더리움 클래식이 PoW의 어떤 그 지위 위치로서 조금 더 이제 부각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 거죠. 그러니까 동시에 이더리움 어떤 그 측면에서는 저는 이더리움이나 이더리움 클래식이 나쁘다고 생각 안 해. 그러니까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사람이 비트코인 캐시에 투자하는 거 나쁘지 않게 생각하는 거하고 똑같은 개념이죠. 사실 알고 보면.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1월 3일, 1월 3일을 보고 우리가 움직이는 거지, 당장 뭐 일주일 안에 수익이 몇 프로 난다 이런 걸 보고 움직이는 건 분명히 아니라는 거죠. 저는 접근해봐서 지금 분할로서 그냥 들어가는 거, 예전서부터 이제 좀 떨어져도 계속 말씀드렸는데, 예, 그건 뭐 개인의 판단이죠, 마지막은. 근데 또 지금 보면은 주식시장은 또 올랐어. 다우존스, 나스닥, S&P 500 지수는 또 간만에 1%씩 다 올랐는데, 달러 인덱스도 0.42%가 올랐어요. 자, 그럼 갑자기 또 트럼프 대통령이 이걸 제가 어저께 새벽인가 어저께 밤에 봤거든요. 갑자기 이 사람이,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이 선택의 여지가 없다, 대화를 원한다, 미중 협상 재개하나, 뭐 이런 뉴스가 나왔어요. 제가 이 뉴스를 보면서 예전에는 한 달 간격으로 뭐 협상을 한다 이렇게 얘기하다가 일주일 간격으로 끊어졌다가, 그래서 주식시장도 올라갔다 내려갔다 냉탕과 온탕을 반복해서 막 그랬는데, 거기에 따라서 암호화폐 시장도 올라갔다 내려갔다 막 이랬잖아요. 근데 지금 보면 트럼프 대통령이 또 며칠 만에 적이라고, 시진핑은 적이다 이렇게 얘기한 지 바로 며칠 만에 또 이렇게 미중 협상 재개한다 뭐 이런 식으로 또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상황이 저는 여기 사진에 나와 있는 것 같이 개인 투자자들을 이런 식으로 만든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추세가 없어. 방향성이 없어. 그러니까 지금 그냥 카오스 상태야. 혼란한 혼동의 상태야. 근데 그런 상황에서 어떤 사람들이 주식시장에 돈을 넣을까요? 어떤 사람들이 지금 암호화폐 장세에 투자를 할까요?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애초 초반부터 들어와 있던 사람들 같은 경우는 남아있는 사람도 있고 나쁘지 않게 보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암호자산에 투자하는데, 지금 이런 상황에서 주식시장에 투자하기도 애매하고, 그렇다고 부동산 시장에 투자하기도 애매하고, 그러니까 한국 같은 경우는 뭐 전월세에 관해서 신고 의무화까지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주택시장 경기는 당분간 냉각될 수밖에 없고, 거기다가 나중에 세금은 더 많이 낼 수밖에 없고, 그런 형국으로 가고 있는 현재 와중이죠. 결론은 이제 내 자신이 끝판에 내는데, 내 자신이 가장 많이 이제 확신을 갖고, 그러니까 뭐 트럼프 대통령에 의해서 뭐 암호화폐 시장이 좌지우지되든 미국 정부에 의해서 뭐 암호화폐 시장이 좌지우지되든 중국 시장이 오픈되든 안 되든 내가 투자한 코인에 관해서 그 어떤 개발자들이 움직이고 그리고 그 코인에 관해서 뭐 어떤 펀더멘탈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접근하려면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지금 같은 상황에 오히려 많이 해보고 투자를 하는 게 저는 나쁘지 않다고 판단하거든요. 그리고 내 그릇 크기보다 내 그릇은 크기가 500만 원만 해야 되는데 500만 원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돈이잖아요, 솔직히. 근데 그 돈에 관해서 예를 들어서 5천만 원 한 사람, 거기다가 더 나아가서 대출까지 받아서 5억을 한 사람, 그 상황에서 10분의 1이 돼버리니까 사람이 미쳐버리는 거죠. scam이다 욕을 하면서 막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과도하게 욕심 부리지 말자는 거죠. 저는 좀 약간 지금 말이 길어지기 시작했는데 잘 사는 사람, 엄청나게 잘 사는 사람이나 못 사는 사람이나 저는 사람 사는 거는 다 비슷비슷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결론 지어서 이제 생각을 해보면 어차피 뭐 다 똑같이 찌르면 피 나오고 다 그런 생명체인데 그냥 욕심 부리지 말고 그러니까 살아있는 동안에 건강하게 잘 살자. 다른 사람한테 나쁜 짓 하지 말고 그런 생각을 해요. 전 세계는 사람 상대도 마찬가지겠지만 부메랑 같이 해가지고 이제 저한테 다시 돌아온다고 생각하거든요. 내가 다른 사람한테 악행을 저지르면 그게 이제 저한테 다시 돌아오듯이. 그래서 이런저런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건 혼란한 상황에 이제 중심을 잃지 말고 끝까지 버티실 분들은 버티시고 손절하고 나가실 분들은 뭐 할 수 없는 거죠. 그건 뭐 개인의 선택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찰리브라웅이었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들 되시고요. 항상 진심으로 감사합니다.